인간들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다가 로봇 안에서 야만적으로 화살 맞고 죽은 대령님을 우리가 이입해야 돼.
14년 만에 아바타 보고 왔는데 넘재밌더라. 형도 꼭 봐봐.
아바타 영화 같은 경우는 이제 대반인류 민족 반역자 제이크 설리의 영상 아닙니까? 뭔 개소리세요? 맞잖아요. 아바타 영화 자체가 인류를 배신하고 웬 외계 원시 부족과 손잡고 외계 원시 부족 여자애한테 정신 팔려가지고 인류 망하게 한 장본인 아닙니까? 제이크 설리? 그렇죠. 이상성욕자. 님들 우리랑 종족 다른 암컷, 뭐 수컷 혹은 이성 동물들 보고 사랑에 빠질 수 있어요? 전 쉽지 않다고 보는데. 엘프 가능? 님들은 거기 나오는 나비족이 엘프 같아요? 오, 동물이랑 막 머리카락으로 교감하는 애들이 좀 깨끗한 저그 같음. 맞다니까. 외계 암컷이랑 붙어먹은 거 인정할 수 있어. 그래, 그렇다 치자. 그 상태로 인간이랑 전쟁을 일으켜? 그것도 지가 장군이 돼서? 이거는 거기 나오는 나비족 신이 있잖아. 신한테 물어봐도 고개를 절레절레 묘하게 설득당하는 중? 아니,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라니까? 내가 강아지가 된들 암컷 강아지를 사랑할 수 있냐고.
종족 배신자.
<laughs>
누가 강아지 졸라리 빼고 강아지 집 부수면 나 같아도 강아지 편 들어준다.
아니, 강아지 편들어주는 건 그럴 수 있는데, 그래 뭐 나비족 보호협회 인정. 근데 그 나비족이랑 <laughs> 그게 되냐는 말이지.
아바타 2009년 전.
그나저나 전쟁 장면에서 죽이는 모습 잔인한 거 같음. 불쌍할 정도로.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거기서 그 전쟁으로 죽어나가는 나비족한테 이입을 해야 돼. 인간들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다가 로봇 안에서 야만적으로 화살 맞고 죽은 대령님을 우리가 이입해야 돼.
미미.
얘기해봐. 아, 얘기해봐 너네가. 대령님이 진짜야.
웃긴 게 육체를 이전할 수 있는데 하체마비는 왜 못 고칠?
와, 아이 후추를 너무 많이 먹어서 으아으아 하얀 멍해.
<laughs> 그러네? 이 몸의 영혼을 이 몸에다가 이거를 코딩할 수 있는데 다리 못 걷는 걸 못 고쳐?
쪽에서 버튼이 눌렸다면 물음표. 그렇다고 자원 뺏으려고 나비족 죽이는 게 과연 옳은가 싶어.
이게 이해가 안 가네. 자원 뺏으려고 나비족 죽이는 게 과연 옳은가 싶나? 아, 그건 또 그렇지. 그렇긴 한데 나는 그래요. 저는 항상 말하지만 인간 우선주의긴 하거든요. 그 아바타 배경을 보면 지구가 멸망하고 있어. 지구가 점점 자원이 고갈되고 그 인류를 구하기 위한 자원이야. 우리가 지금 다 먹고 살만하고 지금 지구 더워진다고요 이러고 있으니까 그렇지, 이미 더워져가지고 뒤질 것 같으면 창문 열자 할걸요? 일단 우리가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 그리고 우리가 인간이 인간을 침략하는 것도 아니고 완전 다른 종족인데.
나비족이
그리고 맞아, 심지어 처음엔 인간들이 그 원시 종족한테 퍼다 주면서 친하게 지내려고 했어. 이것만 가져가겠다.
뭘 더 해야 돼? 심지어 지구 지키려던 형이 살해당해서 동생이 갔는데 외계 종족이랑 붙어먹어? 오롯이 인간의 시선에서 보면 가 맞아. 아니 맞잖아. 아니 그냥 개화시켜주고. 아니 진짜로. 아 근데 옛날에 그 제국주의 다른 나라 침략하던 나라들이 약간 이런 느낌이었나? 영국인데? <laughs> 일본인데? 그러니까 이걸 만약에 안 하면 우리 다 죽어 같이. 일본, 영국은 그거 안 해도 먹고 살만 했어도 침략했잖아. 그거랑은 다르지. 제이크 설리한테 가스라이팅 존나 당함. <laughs>
자신이 아바타 나오는 익룡 타고 활쏘는 상상했다. Yes or no.
아 솔직히 제이크 설리 되는 상상은 하긴 했어요. 예. 다른 건 모르겠고 토르코막투는 진짜 한번 타보고 싶어요. 토르코막투 하면 애들이 다 아우 아우. 지금 생각해보니까 나비족도 졸렬 그 자체네. 너 지금 가스라이팅 풀리고 있는 거야. 이겨내고 있구나. 근데 말했잖아. 영국, 일본은 그게 없어도 살았다고. 침략을 안 했어도 살 수 있었어. 근데 그 아바타 세계관에서의 지구는 이 원료를 가져오지 않으면 전 인류가 망해. 우리 인간이 다 죽어. 그러면 해야지. 아니 진짜 솔직히 맞잖아. 아니 아닌 말 맞다나. 야 우리가 저기 캐나다 5대5 가가지고 나무를 다 베버려. 진짜 하나도 남김없이 나무를 다 베. 그럼 비버들 나무 깎아서 죽창 들고 쫓아옵니다. 비버들이. 나무를 다 베가면 우리 다 죽어 비버가. 그러면 온 비버족들이 다 들고 일어나지. 맞잖아. 저스틴 비버들 화남? 저스틴 비버 말고. 그리고 심지어 우리가 인간이 다 멸망해. 영국, 일본이랑 비교하면 안 됨. 그랬는데 외계 행성을 발견했어. 인간이 그냥은 못 삼. 거기에 근데 원석이 있는데 이게 존나 석유의 100배 함유량이야 막. 이거 한 가루 넣으면은 자동차 횡단해 지구. 막 그 정도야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근데 우리는 레이저포 야 우주선 와가지고 그냥 다 때려 부시면 다 이김. 때려 부시면 그거 그냥 원석 우리 거임. 만약에 들어와가지고 야 교육도 시켜. 아싸리 처음부터 저항을 하던가. 교육 다 시키고 받을 거 다 받아놓고서 처음부터 배척하던가. 그게 일본이랑 다른 게 뭐야? 일본 처음 들어왔을 때 우리 동네에서 막았어. 부산 맞잖아. 막아 우리 처음부터 배척했다고. 그랬는데 쥐들한테 와가지고 그냥 그 짓거리 한 거 아니야. 맞아 아니요. 우리가 일본이 들어와가지고 중국 쪽으로 가야 되니까 그 좀 자리 좀 비켜주고 우리 개화됐거든?
그럼 나비족이 자원부족으로 우리
메이지 유신이라고 들어봤어? 우리 포르투갈 상인들 엄청 왔어. 호날두 알지? 야 우리가 여기 총도 좀 만들어주고 할 테니까 우리 여기 좀 들어가서 쓰자. 이렇게 했냐? 아니야. 들어와서 쳤잖아. 씨발. 걔네는 전쟁 준비했어. 그거 우리나라 사신 2명이 가서 봄. 류승룡 대감이 가가지고 보고 왔어. 그건 임진왜란? 아무튼 일본이랑 아바타 얘기랑 어떻게 같아 이씨. 맞잖아. 어? 결론은 반민족 특위를 조성해서 제이크 설리 다시 잡으러 가야 돼요. 그러니까 원석 그래 우리가 다른 데 찾겠다. 원석만 남아있는 다른 행성 찾아보겠다. 제이크 설리는 일단 처단하러 가야 됨.
그거 원래 박사가 평화적으로 하려다가 군대가 그냥 쓸어버리자고 해서 나비족이 빡쳐서 전쟁 난 거임.
영화보고 울지는 않는데 성인 당연해.
그래?
하반.
너 봤어? 너가 목격했냐고. 너 나비족이지.
너도 보러 갈 거잖아.
아, 네. 그 아바타2는 보러 갈 거고요. 인류는 위대하다. 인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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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영화 아바타 1으로만 봤을 때는 나는 그 대령님 죽을 때 진짜 울 뻔했어. 나 영화 보고 안 운다 그랬는데 대령님 돌아가실 땐 진짜 어찌나 그 인류를 위해서 사기업의 용병으로 고용되셔가지고 말이지. 참군인인데 말이야. 인류의 그 자원을 위해서 몸 바쳐 노력하시다가 그냥도 안 돌아가셨어. 화살 맞고 말이야. 고통스럽게 말이지. 관통 다 당하고.
그럼 인간을 위해서 다른 종족을 멸종시키는 거에 찬성이야.
그건 아니죠. 예, 인간을 위해서 다른 종족을 멸종시키면 안 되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이제 그 아마존을 지구에 허파죠.
결국 잃어버린 거 아니야.
지키고 있고요.
그래서.
저 스댕 빨대 씁니다.
지금 이거 듣고 있으니까 원래 아바타 내용이 헷갈려.
원래 아바타 내용? 외계 종족과 맞서 싸운 대령님의 슬픈 이야기.
그래서 그런 외계인은 실존하겠지.
근데 나비족 같은 외계 종족은 있을 수 있죠. 저는 외계인은 있다고 믿는 편. 그 관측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얘기하자면 없는 게 더 신기한 수준이 맞죠. 그러면은 이제 왜 우리는 외계인을 한 번도 발견 못했는가, 그 생각도 해볼 수 있잖아. 우주에 있는 종족들 중에서 우리 인류가 가장 고등의 인류일 수도 있잖아. 그렇게 따지면은 우리 은하가 우주의 전체 나이로 봤을 때 어린 쪽에 속합니다. 우주가 지금까지가 딱 100살이면 한 40살 정도밖에 안 돼요. 우리 은하 정도가. 그러니까 우리보다 먼저 태어난 은하가 60살이 더 오래된 거지.
시대가 올 수 있다고 생각하는 탓?
우리보다 고등의 종족이 무조건 있을 법한 그건데, 또 요거랑 또 반대로 그것도 있대요. 어느 일정 수준 이상 발전하면 다 매장당해. 어느 일정 수준 이상 발전하면 망하는 거지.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우리 지구도 지금 뭐 뜨거워지다가 결국에 인류도 멸망하듯이 그렇다는 이론도 있어. 특정 어느 수준 이상 발전하면 멸망하게 되는.
형은 외계인 실제로 보면 어떻게 할 거야?
저는 뭐 조아려야죠. 일단 제가 말씀드렸지만 외계인은 우리가 본다. 일단 우리보다 존나 무수히 발전한 종족일 거기 때문에 거기 언어 가르쳐주면 닥치고 배운다는 마인드. 지구에 존나 큰 은행나무 뽑아간다? 일단 좀 주잔 마인드일 것 같긴 해요. 아, 될 수도 있으니까. 다른 나라가 침략하고 이거랑은 좀 말이 다르잖아.
그럼 그 외계인이.
그러니까 이제 이거 외계인 말로 하겠죠. 죄송한데 그 은행나무 드릴 테니까 저 우주선 좀 치워주시면 안 될까요? 그 지금 좀 4년째 밤인데 저 우주선 좀 잠시만 좀 치워주십사 해가지고 그 우주선 빨리 치우셔야 그 가져가시는 나무도 안 죽어요. 석유를 다 뽑아간다고 하면? 와, 지구까지 날라올 정도의 과학 문명이 발달된 데가 아직도 석유를 쓴다고?
저 혹시 그런데 그 우주선 안 불덩이 없을까요? 문석이라던가.
좆됐는데 그거? 그러면은 우리 지금 신에너지 개발 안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laughs> 석유가 짜세란 뜻인데 그 정도면. 석유가 밥이야? 아, 디셉티콘이야? 아, 쉽지 않은데. 아, 메가트론도 와? 아, 메가트론은 좀 무서운데. 아, 옵티머스 프라임도 와? 아, 인간을 지키기 위한 민족의 반역자 옵티머스 프라임. 맞지?
걔는 왜 인간이 되지도 않았는데 그러냐? 좀 이상한 애다. 야, 옵티머스 프라임이 딥세티콘에 저항해서 인류를 구해줄 때 님들 어떤 마음 들었음?
우리가.
고맙잖아. 근데 왜 같은 인간 지켜준 대령한텐 입 안 해줘? 그것도 결국 옵티머스 프라임을 우리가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이유가 결국에는 인간을 도와줬기 때문이잖아요.
거기 안에 들어간 7일 삼성 7이었.
결국에 인간 본인의 종족까지도 포기하고 인간을 도와줬기 때문이잖아. 인간에게 도움이 되니까. 우리에게 도움이 되니까. 아바타에서 인간에게 도움이 되는 게 누구야? 대령님이야. 대령님 심지어 화살 2m짜리 하나만 맞아도 죽는데 확인사살 당함. <laughs> 아이 그렇다 치자. 야, 화살 직경 이만해. 사람 심장만한 거 박혔는데 또 박아. 부관참 씨. 옵티머스 무보수로 도와줘라? 걔 카메라 꺼지면 기름 먹었어 이씨. 본인 종족은 이미 멸망했는데 지구의 자원 걱정에 힘써줬던 타노스, 그는 대체 평가돼야 돼?
그렇다면 타노스 딸 네뷸라도 민족의 반역.
근데 네뷸라는 좀 얘기가 달라. 왜냐면 이제 폭력 가정에서 자랐기 때문에 아빠가 좋을 수가 없죠.
어벤져스 다 징징 이설. 타노스 재평가 시그.
와, 죄송해요. 저 어벤져스 안 봤어요, 근데. <laughs> 아, 네, 저 잘 몰라요. 예.